네, 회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여러분 이십일 년 새해가 시작된 지 며칠 지났습니다. 이번 새해는 우리 생애 최고의 해가 될 겁니다. 이번에 새롭게 편성된 에보라, 애터미 보이는 라디오, 어, 줄여서 에보라, 어, 일 주차 디제이를 맡게 된 크라운마스터 임승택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어, 돌이켜보면 지난 한 해는 정말, 어, 코로나 빼고 나면 할 얘기가, 어, 없을 정도로 정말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 수천 명씩 모여서 이렇게 세미나를 했던 우리의 일상들, 센터 내에서 상담하고 미팅했던 이러한 일들이 참 돌이켜보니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만 세상에 당연한 건 정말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다시금 코로나가 정리가 돼서, 어, 그런 시간이 주어진다는 상상만으로도 정말 가슴이 벅찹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정말 호사를 누리지 않았나, 어, 이런 생각도, 어, 듭니다. 어, 오히려 긍정적인 측면에서 우리 글로벌 원서브 마케팅에서는 또 긍정적인 측면도, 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비대면 어떤 이런 그 영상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져서, 어, 어려움도 있었지만 또 이렇게 우리가 꼭 만나야만 뭐가 되는 것처럼 고정관념이 예, 좀 이렇게 해소가 되면서 아, 이렇게도 감동을 줄 수도 있구나 라고 하는 긍정적인 측면도, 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풍, 신, 연, 등. 자, 신축년 올해 우리 삶을 이끌 사자성어처럼요, 우리 모두 바람 타고 높이 나는, 어, 한 해를 만들어 보는 거는 어떨까요? 어, 지금부터, 어, 저와 함께 애터미 보이는 라디오, 어, 에보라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택디라고 하는, 어, 귀여운 호칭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이십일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어, 에보라를 위한 사연 접수를 받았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예, 참여를 해 주셨습니다. 어, 진심으로, 어, 감사드립니다. 아, 어, 그러고 봤더니, 어, 음, 방송 보시기 전에 우리 모두가 꼭 준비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어, 바로 나의 인생 시나리오 북입니다. 너의 인생 시나리오 북이 아니에요. 나의 인생 시나리오, 어, 요 북을 꼭, 어, 준비를 해 주셔야 합니다. 예, 준비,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이 방송을 어, 보고 계시는 분들은 어, 어, 임승택 저기서 뭐하지? 세미나 사회 보고 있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요. 어, 보시는 바대로 어, 이번에 새롭게 시작하게 된 어, 인생 시나리오 편의 일 주차 어, 디제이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어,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축하해 주실 거죠? 예. 감사합니다. 어, 에보라는 인생 시나리오 작성법을 배워보고 같이 작성해보는 그런 어, 프로그램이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여러분이 꿈꾸는 목표가 정말 생생하게 실현될 수 있도록 에보라가 여러분들을 적극 도와드릴 테니까요. 인생 시나리오 북 잊지 마시고 보다 더 집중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많은 분들이 새로운 꿈을 꾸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파트너 사장님들의 성공과 어, 임페리얼 마스터로 어, 승급을 하는 게 제 목표를 세워서 새롭게 뛰고 있습니다. 요즘은 어, 기대 수명이 이렇게 늘어나서 백 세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돈을 백 세 시대에는 많이 버는 것보다 누가 돈을 오래 버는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제 세상은 부의 질서가 변했습니다. 과거처럼 뭐 이쯤에서 명문대 나오고 이쯤에서 정말 대기업 들어가고 이쯤에서 시집 장가 가고 어, 이러한 성공의 방정식이 이제는 무너졌기 때문에요. 이제는 왜 애터미를 해야만 되는가? 그거를 통해서 여기 계신 분들이 인생의 우리의 가장 중요한 인생 시나리오 작성 방법을 우리가 영상을 함께 보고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주세요.
첫 페이지에 이름, 회원번호, 소속 센터를 기입하세요. 몽상 박한길 회장의 서문과 작성 매뉴얼을 확인합니다. 리뉴얼된 애터미 인생 시나리오는 여덟 개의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버킷리스트. 이루고 싶은 당신만의 리스트를 작성하는 페이지입니다. 작성 포인트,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실천할 수 있는 현실적인 리스트를 기한을 정해 작성합니다. 두 번째, 인생 수레바퀴. 잘 살며 사랑하고 배우고 공헌하는 삶. 이 네 가지가 어우러진 균형 잡힌 삶을 그리는 페이지입니다. 작성 포인트, 인생 목표를 여덟 가지 키워드로 정합니다. 키워드를 정했다면 자신의 현재 상황을 점으로 찍은 후 이를 연결하여 수레바퀴를 그립니다. 그리고 목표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루고 싶은 내용을 적습니다.
세 번째, 빅 플랜 쓰리. 애터미 직급 달성 목표를 계획하고 관리하는 페이지입니다. 작성 포인트. 삼 년 기한을 설정하고 구체적인 목표 직급과 소득, 피브이를 기입합니다. 네 번째, 월간 인생 수레바퀴. 처음 작성했던 인생 수레바퀴의 목표대로 이뤄가고 있는지 점검하는 페이지입니다. 작성 포인트. 가치관과 목표는 진화합니다. 변화하는 목표에 대해 업데이트 과정을 거침으로써 더 나은 인생 수레바퀴를 완성해 나갑니다. 다섯 번째, 월간 비즈니스 목표와 계획. 이달의 실행 목표와 계획을 작성하는 페이지입니다. 작성 포인트. 성공의 팔 단계를 중심으로 이달의 비즈니스 목표와 계획을 작성합니다. 사업에 필요한 활동 리스트를 구체적으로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단에는 한 달을 전 하반기로 분리하여 소득과 매출 피브이, 직급을 기록하여 현재의 상태를 확인하고 다음 달 사업에 대한 의지를 다집니다. 여섯 번째, 월간 에잇 코어 체크리스트. 매일 규칙적인 사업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돕는 행동 지침 페이지입니다. 작성 포인트, 에잇 코어란 책 읽기, 브이오디 시청, 미팅 참석, 제품 애용, 에스티피, 소비자 전달, 스폰서 상담, 신뢰 쌓기를 말하며 매일 실행 여부를 오엑스로 체크합니다. 일곱 번째, 월간 성공의 팔 단계 평가. 월간 비즈니스 활동에 대한 셀프 평가 페이지입니다. 작성 포인트. 성공의 팔 단계 항목별로 일 점에서 오 점 척도로 사업 실행도를 평가합니다. 이 점들을 연결해 이달의 점수를 합산하고 자신의 비즈니스 성적을 산출합니다. 추가로 사업 활동에 대한 서술형 피드백을 기록하여 자신을 되돌아보고 발전된 비즈니스를 실행합니다. 애터미 인생 시나리오는 올바른 애터미 비즈니스의 방향을 제시하여 회원 여러분의 성공을 위한 가이드북이 될 것입니다.
아, 영상 자료 정말 어, 잘 만들었네요. 나 때는 이런 자료가 어디 있어요. 회장님 판서로 하나하나 직접 머릿속에 넣어주시느라고 정말 바쁘셨죠. 세월이 많이 변하고 정말 좋아졌네요. 어, 회장님이 내가 살고 싶은 삶을 한편의 영화로 만들어라라고 정말 목이 터져라고 강의도 하셨잖아요. 그런 노력들이 내가 내 삶의 진정한 주인공으로 구체화시키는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인생의 주인공으로 가는 그 시작의 길, 여러분은 지금 애터미 보이는 라디오 인생 시나리오 편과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인생 시나리오 수레바퀴를 작성하는 시간입니다. 나의 인생 시나리오 북 다 준비되셨죠? 저는 이 애터미를 하면서 이 만남이 인생을 좌우한다 라는 게 좌우명이 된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애터미를 통해서 회장님을 만난 게 제 인생의 최고의 세렌디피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 나 때는 이런 인생 시나리오 북 자체가 없었어요. 이만한 인생 지침서, 자기 개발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참 세상 많이 좋아졌고요. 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지 않나요? 정말 이대로만 하면 성공 못하는 게 더 어, 이상할 정도로 잘 만드신 것 같고요. 아, 자꾸 라떼 라떼 얘기하니까 어, 마치고 싱글 오리진 라떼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들 나의 인생 시나리오 북을 앞에 펼치고 함께 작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집중을 해 주시고요. 우리 균형 잡힌 삶의 육, 잘 살며, 영, 사랑하고, 혼, 배우고, 환경, 공헌하는 삶. 어, 이러한 인생 수레바퀴 중에 이번 시간에는요, 육, 잘 살기에 관련해서 가장 내가 인생에 중요하다라고 하는 수레바퀴 두 개를 어, 집중해서 작성해 보는 그 시간입니다. 자, 여기 계신 분들 지금부터 정말 작성에 집중해 주시고요. 작성하시면서 귀는 저에게 이렇게 집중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곧 치료제나 백신이 나온다고 합니다. 언젠가는 정리가 되겠습니다만 이 먹고 사는 경제 문제에 있어서는요, 가난에는 백신이 없어요. 만약에 백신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 작성하고 있는 나의 인생 시나리오 애터미가 백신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우리가 사업을 하다 보면 때로는 정말 사소한 것들에 힘들어하는 그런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우리가 먼 길을 떠날 때 내 앞에 가로막혀 있는 큰 산보다는 어, 운동화 속에 들어있는 작은 모래알이 우리를 더 힘들게 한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사소한 거에 실망하고 사소한 거에 힘들어하는데 어, 우리 모두는 새해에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내 성공을 가장 바라는 누군가를 위해서 더 앞으로 어, 나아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지는 않지만요, 뭐 나는 나중에 작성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저는 딸만 둘인데 어, 자식을 키우다 보니까 방학 때 공부 안 하는 녀석 방학 끝나도 공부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작성하라고 할 때 어, 작성을 어, 하셔야 됩니다.
올 한 해 우리 회장님께서 늘상 강의를 하실 때 어, 농사를 지을 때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농사를 지을 때는요, 좋은 땅도 있어야 되고요, 내 노동력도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무엇을 거둘 것인가입니다. 이것이 바로 목표라는 얘기입니다. 목표가 이끄는 삶, 이것이야말로 바이블대로 애터민이 놓치지 않아야 할 어떤 인생의 방향이 아닐까 싶은데요. 올 한 해 여러분들은 무엇을 거두시겠습니까? 어떻습니까? 임승택 택디 멋지지 않나요? 예, 응원 부탁드리고요. 벌써 시간이 다 돼가는 것 같은데요. 아직 수레바퀴 작성을 못하신 분들은 꼭 시간을 내서 작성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사전 접수된 사연과 함께 인생 시나리오를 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어, 세 분의 사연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인천의 검단 우리센터의 김효경님 사연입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얼른 직급자가 되어 노래로 꿈을 전하는 무대에 꼭 서고 싶습니다. 지난달 임페리얼 석세스 아카데미에서 어, 직급자 분들과 테너분들의 무대를 보았을 때 너무 감동적이었고 꼭 반드시 저 자리에 서고 싶다 다짐을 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삼 년 스타마스터가 되어 석세스 세미나 무대에서 꿈과 희망을 전하는 멋진 무대를 가져보겠습니다. 생생하게 꿈꾸면 어, 이루어진다. 아자, 아자, 아자. 예, 어, 이렇게 사연을 적으셨는데요. 뭐 이분은 노래를 참 잘하시는 분 같네요. 노래 잘하는 저는 분들을 보면 정말 부러워요. 아마 애터미도 노래로 승급하는 게 있었더라면 저는요, 판매사도 못 갔을 거예요. 어, 이분은 노래하는 것처럼 리듬을 타고 박자를 맞춰서 하듯이 우리 사업도 하게 되면 아마 큰 성공을 하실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다음 사연입니다. 창원의 동서남북 센터네요. 뭐 이름이 좋아서 뭐 잊어먹지도 않을 것 같네요. 최애슬님. 저에게는 두 살 많은 오빠가 있고 오빠는 청각장애와 발달장애 이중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열심히 애터미 사업을 하여 오빠가 정말 어, 마음껏 땡땡월드를 즐길 수 있도록 잠실 근처에 오피스텔도 얻어주고 어, 일 년치 땡땡월드 골드 회원권도 끊어주고 함께 에, 놀아주고 싶습니다. 오빠 꿈은 내가 꼭 이룰 수 있게 도와줄게. 생생하게 꿈꾸면 반드시 이루어진다. 아자, 아자, 아자. 아, 예. 이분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어, 참 마음이 따뜻하고 어, 예뻐서 어, 꼭 어, 성공을 하시리라고 생각을 어, 합니다. 어, 그런데 이 땡땡 월드 평생 회원권은요, 크게 고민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어, 언젠가는 곧 아자몰에 이 런칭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어, 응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예, 사연입니다. 청주 어, 노얄센터 황진희 님입니다. 삼 년차 어, 애터미 사업을 하고 있는 황진희입니다. 지금 오토 판매사를 도전 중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오토 판매사 핀을 받을 것이고 나의 파트너 사장님들도 빨리 오토 판매사의 길로 끌어줄 것이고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는 샤론로즈마스터 국장 도전을 목표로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아자, 아자, 아자. 예, 어, 뭐 애터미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모두가 하고 있는 평범한 사연인 것 같은데요. 어, 이분은 어, 승급은 어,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어, 밀려가는 거다. 그 맥을 분명히 짚고 있는 분이어서 어, 올 하반기에는 반드시 국장으로 어, 승급을 하실 것 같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소개되지 뭐 않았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도 에보라는 계속되니까 어, 여러분 함께 많은 어, 소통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잠시 후에 에보라에서 이벤트 당첨자가 발표가 됩니다. 여러분 이 부도 계속해서 어, 택디랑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채널 고정! 자, 애터미 보이는 라디오 어, 이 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부 시간은 우리 앞서 사연을 읽어드린 우리 김효경, 최예슬, 어, 황진희님께는 어, 사랑의 헤모힘 한 박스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보고 있었는데요. 어, 댓글로 어, 저에게 정말 어, 응원 보내주시고 어, 화이팅 해주신, 어, 소통을 잘 해주신 분이 계십니다. 뭐 이분들 그 에보라 이렇게 분위기를 좀 띄우고 시너제틱하게 만들어 주셨는데 뭐 시너지 앰플 하나씩 어떻게 드리면 안 되나요?
아, 된다고요? 예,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세 분을 어, 제가 기억에 남는데요. 어, 먼저 세 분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분입니다. 우리 애터미의 어, 빙마마 분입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자, 두 번째, 자, 미스 A 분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최계화님. 예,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어, 댓글로 회원 번호랑 어, 성명을 어, 적어달라고 하시네요. 만약 댓글을 못 적으셨다면 행복센터로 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 에보라와 함께 어, 소통해 주시면요, 건강하고 좋은 애터미들로 어, 통 크게 제가 쏘는 건 아니고요, 팍팍 쏘겠습니다. 뭐 제작진들이 갑자기 눈이 동그래지신 것 같은데요. 뭐 저도 다음 주에 이렇게 뭐 댓글 달면 상품 주나? 어, 어느덧 일 주차 어, 에보라 어, 마칠 시간이 다가오는데요. 정말 처음은 늘 생소하고 어색하고 했는데요. 뭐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이게 마무리 시간이 이렇게 오는 것 같네요. 어, 제가 중간중간에 사실은 대본에 없는 라떼 얘기를 좀 했습니다만, 과거를 우리가 알고 현재를 보고 어, 미래를 우리가 함께 공유해서 나아가자라고 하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때 아무리 생각해도 뭐 이렇게 마치는 거는 뭔가 좀 거시기한 것 같은데, 뭐 이거 한 주 더 하면 안 되나요? 아, 택디라 택도 없다고요? 임승택이라 택도 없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예, 그러면 다음 주에는 우리 박동철 크라운 마스터님께서 이 주차 어, 에보라를 진행을 하실 텐데요. 아마 더 어, 좋은 소재로 어, 더 좋은 에, 에보라가 진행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올해는 어, 양자택이 어, 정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건강과 사업을 함께 다 잡아야 됩니다. 내 건강과 함께 가족의 건강을 지키고 예, 주변의 이웃의 건강을 지키면서 우리 사업이 승승장구하는, 임도 보고 뽕도 따는 어, 애터미처럼 성공을 할 수도 어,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은요, 이 상식이 안 맞는 거예요. 절대 품질은 절대 비싸야죠. 이건 애터미에서만 할 수 있는 얘기 다 아시죠? 정말 애터미 제품을 이겨먹을 제품은 애터미밖에 없다.
모두가 다 어, 공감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양자택이 두 마리를 잡아야 되잖아요. 일거양득의 우리 애터미를 저는 한없이 어, 사랑합니다. 자, 여러분들 인생 시나리오요. 어, 미처 작성하지 못하신 분들은 꼭 마무리하시고 어, 우리가 적으신 대로 정말 생생하게 꿈을 꾸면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어, 다시 한번 어, 새해 예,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지금까지 애터미 택디 임승택이었습니다. 함께해서 감사했습니다. 애터미 아자 아자 아자!